덕수궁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음.
의상 입었지?
네.
민속 의상, 맞아. 어, 덕수궁에서 나오네. 저 지키는 아저씨들이 있네. 어, 노란 옷 입고 나 간다, 야. 하기야 할 일 있냐, 저기서. 손님도 하나도 없다, 저 안에 봐봐. 그지?
음.
걷는 사람 한 명도 없다, 덕수궁 안에 걷는 사람.
저기 한 명 있고.
덕수궁 안에?
응.
저기, 저기, 오른쪽에 한 명 걸어가.
아니.
오른쪽에, 그지?
응.
그리고 없어. 아무도 없어. 우리 저기 갔었는데. 저 한 명이 왔다 갔다 한다.
뭐야? 저기 서, 저기 서, 저기 섰다 저기.
음,
근데 여기가 그 서울시청 광장이잖아요.
음. 여기가 광장이지.
광장이니까 사, 음.
여기, 여기. 사람 지금 네 명, 다섯 명 걸어가는데, 오렌지색 티셔츠.
근데 갑, 저 노란색 저 사람도 멈췄는데요?
모르지 뭐. 괜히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덕수궁 놀러 오라고. 덕수궁 너무 좁아.
아무도.
옛날에 저거 누구야? 고종황제 마지막 황제가 이렇게 좁은 데서 살았구나. 일본 것들이 어이 꼰대 이렇게 조, 제일 좁은 데서 살아 그랬나 봐, 그지?
음.
일제시 강점기 시대니까. 강점기 전이다 바로. 그래갖고 맡겼잖아. 임금이 살던 집 치고 너무 조그매, 그지?
음.
이거 저기 누구야, 그 저기 삼성 회장네 집도 이거보다 넓어.
어, 저 근데 저기 줄, 사람들 줄 엄청 서는데요?
음, 음, 이건 또 뭐야? 뭐, 무, 북이야 이거?
북 또 친다 이거.
저기 수문장들이 있다, 문 앞에.
네.
어. 저런 거 한번 입고 사진 찍으면 재밌는데.
저기 저희가 간이고 이쪽 건물이 뭐죠? 저 가운데 있는 건물?
석조전.
석조저고 저 뒤에 있는 건물이 글쎄요.
뒤에 미술관 아니야? 덕수궁 미술관. 우리 그 앞에까지 갔는데 안에는 안 들어가.
음.
너 뭐 미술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랬지? 네가 싫어하는 게 미술하고 동물이거든. 그 앞에서는 찍었어, 그지?
네.
해시계도 찍었지, 시계.
네.
해시계라는 거는 시간이 해, 해 지는 거에 따라서. 야, 너는 나무를 이렇게 끊어놓는 아줌마도.